<laughs> 에코쿠쿵 쿠쿠쿠킹 네넴띤 3, 2, 1. 오늘은 괄도네넴띤. <laughs> 이거 마트에 있길래 나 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가지고 냅다 집어왔지 뭐야. 일단 마트에서 내가 집어온 영상부터 보고 와봐.
애꽁! 하하하, 라면 세상 hi hi 라면. <gasps> 네넴띤. 이거 신제품 네넴띤 팔도. 이거는 꼭 사야 돼. 이거는 사야 돼. 부두부두. 이거는 사야 된다. 네넴띤.
애꽁! <laughs> 이거 사왔어. <laughs> 가격이 4,400원이었나? 그랬어. 아니, 팔도 비빔면에서 더 매운맛이래. 비빔면 새콤미 매콤미 했는데 얘는 그냥 매울까? 너무 궁금해. <laughs> 스프 중 할라피뇨 분말이 들어있대. <laughs> JMT. 얼마나 매울까? 우유를 사올까 하다가 편집자니 씨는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 내가 편집자니도 한번 먹어보라고 같이 불렀는데 되게 허세를 부리는 거야. 편집자니 씨가 매운 거 나보다 못 먹으면서. 그래서 우유 꼭 사와야 돼? 이래가지고 그래 너 어디 한번 매운 거 먹고 두고 보자 했어. <laughs> 헤헤헤. 나 신기하다. 이거 비빔면 조리법이 똑같은 것 같은데? 끓이고 찬물에 헹구고 비벼버린다. 오이, 양배추, 계란 등과 함께 드시면 더 존맛탱이에요. 그렇군. 네넴띤. <laughs> 이름을 왜 이렇게 웃기게 지었어? 파도. 세 개를 끓이면 되겠지? <laughs> 짜자잔. 지금 여기선 물을 끓이고 있어. 물. 짜잔. 비빔면에 삼겹살이랑 같이 먹으면 존맛탱인데. 삼겹살 구울까? 괜찮잖아. 잠깐만. 삼겹살 우리 집에 있어. 짜잔! 이거 이마트. 저거 이마트에서 산 건데 이거 8,800원 대패 삼겹살이다. 이거 1kg야. 가성비 쩔지. 이만함이야 하는데 8,800원밖에 안 한다. 후후후후.
헤헤. 지금 아직 물을 끓이는 중이야. 빨리 끓었으면 좋겠다. 얘 먼저 삶아서 찬물에 약간 담가놓고 이렇게 헹구면은 그동안 빨리 해야겠어. 그거 찍지 마! 이거를 깐, 어이? 나 내일이 이게 반 없어졌다? 누가 먹었어? 하하하하, 반반 내일. 잠깐만. 이거. 어? 하하, 유통기한 기네. 이거 포장 다 못 가겠으니까 요만큼만 까기야. <laughs> 물이 거의 저거 끓을랑 말랑 하지. 빨리 빨리 빨리. 나는 빨리 해야겠어. 지금 넣자 그냥. 아, 엄마! 에? 아유, 가루 다 흘리는 거 봐. 어이구. 내가 이게 아, 여기 너무 지저분해진다. 잠깐만, 여기 치워야겠다. 아, 뜨거워. <laughs> 비빔면은 얇아서 금방 익는다? 그것이 참 좋음. <laughs> 빨리 빨리. 이거 몇 분 삶았냐? 3분간 익힙니다. 오케이 오케이. 3분 시간 대충 적당히 하면 돼, 그치? 적당히야, 저리 가. <laughs> 편지씨 씨가 방해하지. 난영 끓이고 있는데. 이기야! 너와! <laughs> 여밖에 하지. 너 그러면 비빔면 안 줘. 알겠어? 먹고 싶으면 이쁜 짓을 해야지. 애꽁이가 줍니다요. <laughs> 예, 끓었으니까 찬물에 헹굽니다. 채반에. 짜랄라. 찬물. 어우, 김나. 면을 빨아줘. <laughs> 찬물에, 찬물에. 아, 손 시립다. 어우. 이렇게 하면 면이 더 꼬득꼬득해져서 맛있지. 비빔면은 차가워야 맛있다. 아, 손 시려.
아, 손 시리다. 됐어. 이제 그만해. 아, 손 시렸다. 그치? 이렇게 목이 털고 이렇게 하면 돼. 자, 이제 고기를 구울 거야. <laughs> 아, 손이 간지럽지. <laughs> 고기 팬을 달궈줘. 연기 나네. 빨리 굽자. 구워. 구워. 아, 맛있겠다. 삼겹살 안 그래도 요즘 먹고 싶었는데. 비빔면이랑 먹으면 진짜 존맛이야. 이거 삼겹살이랑 비빔면이랑 궁합을 누가 이렇게 조합스러운 거를 만들었는지 정말 천재다. 어? 맛있는 대패 삼겹살. 라라라라라. 이거 호황 틀어야겠다. 이거 환풍기 연기가 장난 아니네. <coughs> 어구, 어구. 맛있겠지. <laughs> 애꽁! 편집자니 씨가 비벼주고 있어. <laughs> 잘 비벼라. 근데 뭔가 되게 빨개 보인다. 매울려나? 막 큰 고춧가루 같은 것도 좀 보이고. 아유, 돌리지 말어. 바보 편집자니시지. 장난만 맨날 치고 너는 정말 바보다, 야. 어휴! 헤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구워. 요만큼만 굽고 빨리 가서 같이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아, 고기. 빠밤. 아, 맛있겠다. <laughs> 사이다. 오, 넘친다. <laughs> 김이 살짝 빠진 것 같은데요. 아, 맛있겠다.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넴띤 괄도 네넴띤. 오, 어머. 됐어. 응? 언제부터 <laughs> 찍고 있어? 내가 이렇게 찍어 하면 찍어야지. 아, 진짜 넌 바보다. 한지찬 씨는 바본 것 같아. 이거 왜 이렇게 동글동글 막. 일단 네넴띤 먼저 먹어볼게. 고기 빼고. 이게.
응? 별로 안 매운데? 비빔면이랑 거의 같은 맛인데 약간 고춧가루? 고추장 맛이 좀 더 강하다고 해야 되나? 뭐야, 별로 안 맵네. 우유 안 사길 잘하긴 했다. 아, 편집자님 말이 맞을 때도 있네요. <laughs> 이제 고기랑 먹을 거지. 존맛탱. 와, 진짜 JMT다. 역시 비빔면에 삼겹살이야. 아, 이거 밍밍해. 이거 편집자씨 먹어. 김 빠지는 사이다는 전 안 먹을 거랍니다. 자, 먹방을 시작하지. 편집자님 씨도 맛평가 좀 해보세요. <laughs> 어떤가요? 음밖에 없나요? <laughs> 그게 뭐야? 따봉에서 따봉. <laughs> 맛있어? 음밖에 안 하는 편집자씨다. 야, 고기랑 먹어봐봐. 맛있다. 아, 그럼 괄도 네넴띤 리뷰를 마치겠다. 이거 별로 그렇게 안 맵고 맛있어. 먹을만 하다. 고기랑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 그럼 수고 빠이. 애꽁! 비빔면 다 먹고 입술이 조금 맵고 입이 매워가지고 <laughs> 젤리 먹으려고 이거 살짝 얼렸다. 뭐해? 아, 편집자씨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야, 이씨. <laughs> 야, 꼰장마 까불 거야? 내가 먹어버린다. <laughs> 내 거. 이거 맛있다. 그럼 진짜로 수고 빠이. 먹어.